<laughs> 오랜만이죠? 제가 4일째로 바꾸고 나니까 아유, 이렇게 만날 시간이 많지 않네요. 자, 어제는 오전에 고객님이 계셔서 어제는 고객님 두 분 모녀인데 제 손님 중에 가장 멋있는 친구 같아요. 가장 멋있다는 게 아니라 참 멋있는 친구 중에 하나인데 이제 프랑스가 있거든요. 프랑스로 가 있는데 그러니까 서울대 다니다가 지금은 휴학하고 프랑스로 유학 가 있어요. 하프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이예요. 그래서 하프 연주를 세계적으로 다니면서 이제 하는 친구인데 오늘 공연이 있어서 불가피하게 쉬는 날인지 알지만 그 왔던 아이라서 머리를 해줬어요. <clears throat> 근데 너무 예뻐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어느 자리든 정상에 올라간다라는 건 진짜 자기가 시간을 다 투자한 거잖아. 거기에다가 몰입한 거잖아. 근데 되게 점잖으면서 이제 21살, 2살 돼요. 근데 점잖으면서도 자기 페이스 놓치지 않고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많이 그런 친구들한테 또 배워요. 그러면서 또 존경스럽고 그런 게 있잖아요. 자, 어제 그저께 또 제가 프로젝트 C라고 해서 아이디에 이제 디자이너들끼리 이제 경쟁하는 옷 여기거든요. 퍼포먼스 같은 건데 너무 생각보다 멋있어서 너무 감동했어요. 그래가지고 야, 진짜 우리 아이디의 특히 신진들 막 올라간 친구들 있죠. 올라가서 1년, 2년 밖에 안 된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이 너무 잘하는 거예요. 야, 정말 선배로서 야, 멋있다. 진짜 선배지만 멋있다. 존경스럽다. 이런 면도 있었고요. 또한 좀 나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부끄러운 면도 있었고요. 또 하나, 저렇게 하니까 또 좋구나 하고서는 아이디어를 얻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제 바로 피니시를 바꿔봤습니다. 그 친구들한테 영감을 얻어서 그래서 엄청 기분이 좋았어요. 근데 오늘 제목처럼 이제 인기 있는 디자이너 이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오늘 얘기하는데요. 좀 안타까운 면은 있었어요. 이제 어제는 한강에서 했거든요. 근데 참석을 안 한, 우리 매장만 해도 참석을 안 한 선생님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하다못해 내 제자들도 안 해가지고 저한테 엄청 혼났거든요. 니네 디자이너 입봉할 때 어땠느냐? 응? 니네 디자이너 입봉할 때 선생님들이 응원해주고 후배가 응원해주고 선배가 응원해주지 않았느냐? 어디서 건방을 떠느냐 하고 엄청 혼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러는 거야. 서로가. 그냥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되고 뭐 그런 이상한 문화? 그래서 제가 너무 안타까웠어요.
지금 거기서 서울 컬렉션을 해서 <clears throat> 서울에서는 또 청담 디자이너들끼리 쇼를 했다는데 거기는 솔직히 돈을 내고 가기도 하는데 너무 배부른 소리지. 근데 그 친구들이 안 온 친구들이 뭐냐, 인기 있는 디자이너 아니에요. 정말 인기 있는 디자이너는 그러지 않아요. 무엇이든 어떤 자리든 잘 찾아다녀요. 그리고 거기서 뭔가를 배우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보면 핑계가 너무 많아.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되고 이러쿵저러쿵 말이 너무 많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일 안타까워하는 게 그냥 해. 특히 미용사는 그래요. 우리 직업은 몸으로 기억하는 직업이거든요. 몸으로 기억하는 직업인데 자꾸 머리로 생각하려고 그래. 머리로 생각하면 안 돼요. 기술직은. 제가 요즘에 18시간에 시간의 법칙이랑 몰입의 법칙이라는 책을 읽었거든요. 어제 바로 읽었는데 그 얘기예요. 한국에 성공한 사람들은 진짜 자기 꿈이 있어요. 꿈이 있는데 그 꿈이 생각지도 못한, 정말 아무도 얼토당토 않다. 야, 지금 말이 돼? 전교 꼴등인데 대통령이 되겠다 이런 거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말도 안 되는 그 꿈을 꿔요. 근데 그 꿈을 위해서 진짜 18시간, 몇 개는 22시간 몰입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나 깨나 꿈생각, 꿈생각. 저 너무 좋았거든요. 그런 내용들이. 그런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미용도 근데 어느 분야도 똑같아. 자기가 잘났다 생각하고 귀찮아하고 안 하면 어떻게 성공을 해요. 자기 후배들의 그 치고 올라가는 거에 영감을 먹고 자존심 상하고, 자존심 상하죠. 근데 자존심 상하지 말고 거기서 야, 쟤네들 진짜 멋지다. 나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거든요. 그건 의상도 그래요. 또 속상했던 게 제자 중에 하나를 만났는데 너무 속상했어요. 너무 화가 났어요. 솔직히 말하면. 부르더라고요. 지는 앉아있고. 그래서 우리가 가서 인사를 하고 아는 체를 하고 가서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반포했거든요. 근데 그게 일본 스타일, 아니 일산 스타일이라고 너무 힘 빡 줬다고, 아, 촌스럽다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그걸 떠나서 많은 원장들이 있고 많은 대표들이 있고 외부에서 온 분도 있는데 지가 앉아서 이런 엉덩이를 떼지도 않고 불러서 그렇게 하는 것도 너무 화가 났고요. 그쵸? 노년은 반포는 내추럴해야 된다. 이게 너무 강한 거야. 왜요? 거기서도 갇혀있고 근사하게 있는 게 왜 안 되는 거죠? 더 멋진 건데?
그분들은 자기네들 취향하는, 취급하는 게 고급스러움 때문에 그런 거지, 고급스러워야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라는 게 아니거든요. 투명 메이크업을 위해서 3시간을 투자하는 사람들인데 왜 그거를 모를까요? 전 너무 화가 났어요, 어제. 너무 화가 나서 선우 원장한테 난리를 났었어요. 제자 그따위 키워서 어떻게 할 거냐고. 정말, 그게 말이 되냐고. 지가 와서 인사를 해도 모자랄 판에 많은 원장과 대표가 있고 많은 800명의 아이디 패밀리가 있는데 어떻게 지가 불러서 앉혀서 그거를 하고 있냐. 나는 걔가 원장인 줄 알았어요. 근데 요즘 아이들이 다 그래요. 근데 제가 애들한테 늘 하는 교육이 있거든요. 지금 너네들이 인사를 잘 못한다는 건 누가 욕먹을 것 같니? 그 얘기를 해요. 저희가 인사가 진짜 기본이잖아요. 근데 인사 그 기본을 못하는 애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그 인사를 못한다라는 건 우리 생각해 봅시다. 누가 욕을 먹나요? 솔직히. 누가 욕 먹어요? 담당 디자이너? 아니에요. 부모님이 욕을 먹어요. 부모님이. 성공하는 사람과 안 성공하는 사람 차이요. 네, 간혹 버릇없고 예의 없고 이기주의고 한 사람이 올라가긴 해요. 근데 그 친구가요, 성장은 빠른 것 같지만 제가 미용 20몇 년에 보니까 그 친구가 계속 성공 가도를 달리진 못해요. 절대. 롱런이 안 돼요. 기본 예의가 있는 사람이 되거든요. 제가 우리 남군이랑 요즘 로드맵을 다시 정하고 있거든요. 저희의 삶에 대한 지표를 다시 정하고 있는데, 선우 원장님이 자기는 뭐가 좋아? 자기는 뭐 어떤 이미지야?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말 있어요. 당신은 미용계의 유재석이야. 유재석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 유재석 같이 하고 있어. 똑같거든요. 가장 기본적인 거 인사 진짜 잘해요. 매너 너무 좋아요. 배려 너무 좋아요. 근데 이 사람이 그 누구도 이 사람을 방해하는 사람, 잘 안 되길 바라는 사람 없거든요. 똑같아요. 그래서 인기 있는 디자이너가 되려면요, 일단 예의 발라야 되고요. 밝은 에너지를 가져야 돼요. 무조건. 이 인사 진짜 잘해야 돼요. 내가 이쪽 끄트머리에 있어도 저 안쪽에 있는 우리 천평이잖아요. 그 안에 들릴 만큼 인사를 진짜 잘해야 돼요. 그러면 고객님들이 왜 지금은 안 와요. 인스타도 그래요. 인스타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제가 해보니까요. 지금 당장 안 와요. 지금 당장 성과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성과는요, 제가 기다리면 지치지 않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그 디자이너들이 그만두잖아요. 저 눈여겨봤어요. 오세요. 응? 저한테 오신다니까요. 근데 우리 같은 디자이너들 또 인기 있는 디자인 특징이 뭔지 아세요? 한번 오시잖아요. 연결해요. 그리고 그 부분을 VIP로 만들어요. 내 VIP와 같은 동선을 만들어요. 어떤 경우가 있냐? 디자이너들 보면 매출이 안 되는 디자이너가 있고요. 그냥 손님이 왔어. 그냥 커트해서 보내는 사람이 있고요. 커트하러 왔는데 클리닉 끊어서 보내는 사람이 있어요. 티켓팅해서 보내는 사람이 있고요. 근데 어떤 사람은 지갑에 저 오늘 여기 얼마예요? 하고 들어왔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 디자이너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클리닉을 끊고 가고 아니고 이게 나온다고요. 그 차이가 뭐냐. 그 사람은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고요. 어떻게 해드릴까를 되게 많이 고민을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냥 갑자기 말 언변이 이렇게 갑자기 늘어가지고 고객을 현혹시켜서 세계의 언변술사로 아니에요. 대부분 그걸 궁금해요. 한마디로 자기는 노력 안 하고 쉽게 돈 버는 법. 쉽게 돈 버는 법? 이 세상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 잘하는 사람 저보고 그러거든요. 간혹 야 진짜 너는 영업 쉽죠? 어? 뭐 술렁술렁 대충대충 돈 잘 벌죠? 이 소리 하거든요. 저 술렁술렁 대충대충 벌지 않았어요. 20여 년이 넘었어요. 그동안 저 책 많이 읽었고요. 그리고 티켓팅을 하더라도 제 입장이 아니에요. 고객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쪽 보고 할게요. 제 손님들은 알아요. 무슨 행사를 해요. 이벤트를 해요. 그러면 200씩 300씩 끊어요. 왜? 그거 늘 얘기하거든요. 행사를 하면 저는 손해라고. 믹스팜 하면은 저는 손해예요. 3명을 받는 게 낫잖아요. 어? 턱 까놓고 얘기해서 3명을 받는 게 낫지. 한 명을 가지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세 가지를 하는데 5만 원씩 추가 받아서 되는 게 아니라고요. 그렇잖아. 3명. 근데 고객한테는 그게 좋은 거잖아. 어제도 한 명이 지원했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예요. 그리고 믿고 쓰는 손이에요. 근데 염색을 맡겼다고 소리를 빽 질렀어요. 왜? 멋내기를 하는데 그냥 위에서부터 막 편하게 그냥 바르는 거야. 지가 편하게. 그래서 혼났어요, 저한테. 제가 미용 인기 있는 디자이너가 됐던 건 온통 그거예요. 제가 미용사는 불편해야 손님이 편하다 주의거든요.
미용사가 불편해야 돼요. 미용사가 편하게 일하면 손님이 불편해요. 자꾸 손질해야 되고요. 드라이 해야 되고요. 만져야 돼요. 근데 그렇게 안 해주기 위해서는 미용사가 많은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그게 좀 불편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다른 아이들보다 일이 더 많아요. 정말 많아요. 이 아이들 8시 퇴근이다 8시 퇴근 못해요. 늘 11시, 10시 넘어요. 왜? 일이 많아. 드려야 될 것도 많고요. 접어야 될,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요. 재료도 많고 제품도 많아요. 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돈 안 들이고 돈 버는 건 없어요. 응? 돈을, 장사라는 게 최소를 들이고 최대를 뽑는 게 장사라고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모든 사람이 다 알아요. 1,000원짜리 샀다가 10만 원짜리로 팔 수 있다? 에이, 그건 옛날 얘기죠. 어떤 분이 어제 얘기하더라고요. 선호 환자 고객 중에 친구가 이제 건물을 진짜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이 있대요. 근데 그분이 그 얘기하더래요. 자기 친구는 되게 특이하게 돈을 번대요. 봉이 긴 섬다리래. 뭐냐? 바닷물을 퍼다가요. 그거를 정수해서 납품을 한대요. 왜 이렇게 횟집이나 이런 데 물 있잖아. 그게 바닷물로 안 된대요. 그 납품을 하는 작업이래요. 그러니까 원가가 없는 거죠. 바닷물이 없어질 가능성은 없으니까. 근데 그분은 그거를 할 때까지 솔직히 말하면 얼마나 많이 연구를 했을까요? 그냥 물 갖다가 하면 될까요? 아니잖아. 그 사람 그거를 하기 위해서 엄청 많은 노력을 했을 거란 말이죠. 그걸 찾아내기 위해서. 응? 남들 눈엔 그게 되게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다는 거지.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인기 있는 디자이너가 되는 건요. 정직해야 되고요. 성실해야 되고요. 화려해야 되고 핫한 옷을 하나 입더라도 고객님한테, 저 같은 경우는 되게 화려한 편이잖아요. 그 이유가 고객님 왔을 때 대리만족이에요. 고객님 왔을 때 고객님이 보고 아, 전이 센스 있겠다. 어? 재밌다. 전이 다음에 뭐 입고 있을까? 매번 다르네? 전 그거예요. 연예인을 아니지만 연예인을 만나러 오는 느낌? 나에 대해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옷을 좀 강하게 입는 거거든요. 그리고 저 멀리에서도 보이라고. 저 멀리에서 보이라고 그렇게 입는 거예요. 저 여기 있다고. 응? 저한테 한번 맡겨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게 1년이 걸릴지 3년이 걸릴지 몰라요. 저한테 오는데. 근데 저는 늘 그 사람들한테 길게 봐요. 지금 짧게 안 봐요.
응? 짧게 봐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분이 맡기는 디자이너가 있는데 갑자기 손 바꿔서 저한테 해보고 싶다. 그렇게 갑자기 오지 않아요. 요즘 고객님들 그렇게 머리 나쁘지 않아. 그냥 두고두고 보죠. 계속. 계속 봐요. 계속. 쟤 어떻지? 오늘은 뭐 입었지? 저 손님은 어떻게 나가지? 맞은편에서도 계속 보고 있다고. 그게 쌓이고 쌓여서 디자이너, 인기 있는 디자이너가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어제 잠깐 나가서 2명 해서 엄청 많이 했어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프랑스에서 엄마가 왔다 갔다 해요. 하프 같은 경우는 진짜 한번 트럭으로 운전하면 이동하면 돈이 진짜 많이 든대요. 근데 정말 오면 꼭 저한테 먼저 와요. 저한테. 그 스케줄 먼저 잡는 거야. 얼마나 감사해요. 어? 근데 서울대 가서도 그게 얼마나 감사하냐고. 전 아무 짓 안 하고선 저는 서울대 보낸 디자이너가 된 거잖아요. 전 아무 짓 안 했는데 너무 예쁘게 머리 해드리려고 노력하다 보니 저는 파리의 정통 하프를 배우는 멋진 그 사람을 담당하는 헤어 디자이너잖아요. 그 친구가 인정하는 이우진이라고 하거든요. 이우진의 하프를 치면 유명해요. 연예인도 와서 볼 만큼 되게 인정받는 친구거든요. 그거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옷이나 의상 대충 입지 않습니다. 투명 메이크업이 유행하다고 투명하게 메이크업을 1시간 하는 거지 그냥 메이크업을 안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세상에 공짜가 없다라는 거. 세상에 공짜는 뭐든 탈이 있어요. 탈나요. 응? 탈나. 쉽게 칠 수 없다라는 거지. 제가 김세혜 작가님하고 면담이 400이라 있잖아. 다들 <gasps> 끝이에요. <gasps> 끝. 어땠어? 궁금하는 사람 없어요. 대단한 것 같아요. 나 같으면 나는 400을 안 드렸지만 옆에서 어땠어? 뭐가 좋았어? 뭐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거기서 내가 콩고물이라도 얻어먹을 수 있잖아. 그렇지 않다라는 거지. 인기 있는 디자이너, 하이퍼포머 쉽습니다. 되기. 늘 궁금해하고 연구하고 고객님한테 어떻게 드릴까 저기 해야 되고, 그 우리 아이디에서 수호라는 친구가, 아니 수호가 아니라 레옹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입봉한 지 1, 2년 된 아이예요. 그 친구는 진짜 센세이션을 일으키거든요. 외모, 레옹이란 이름을 다를 만큼 외모가 어떻겠어요? 외모 매력적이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미용도 외모가 엄청 플러스를 하거든요. 외모, 솔직히 평균? 평균보다 밑일 수 있어요. 솔직히. 미안해 레옹아. 근데 그 친구한테 내가 배운 게 있어요. 하이퍼포머를 늘 와요. 그냥 입봉하자마자. 근데 왠지 아세요? 그 친구가 하이퍼포머 와서 그 비결을 얘기하랬더니 자기 월급의 10%는 파트너, 10%는 고객한테 주기 위해서 노력한대요. 그래서 지금은 2017년도 자기가 꿈이 뭐냐, 레스토랑, 자기 샵 앞에, 위시티 앞에 레스토랑 근사한 데가 있대요. 너무 맛있는 데가. 자기 고객님 10분 모시고 식사하는 거래요. 할 거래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너무 멋있잖아. <laughs> 너무 근사하잖아. 나도 생각지 못했는데.
시간, 시간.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고객님들한테 선물 드리고 있고, 연말 선물. 근데 와, 그 어린 친구가 너무 멋있어요. 여름에는 한 번은 수박을 사갖고 직접 날랐더라고요. 수박을 한 통씩. 자기 고객님들한테 감사하다고. 너무 멋있잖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 친구의 앞으로 발전 더 기대되죠. 더 얼마나 빨리 성장하겠어요. 근데 그 친구는 겸손해요. 아직. 성향 자체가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그러면 성장이 더 빨라요. 우리 친구들도 보면 입봉해서 처음에는 되게 겸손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위치 올라가잖아. 하이퍼포 계속 오잖아. 그러면 엄청 뻣뻣해져요. 엄청 뻣뻣해. 근데 그 친구는 되게 겸손까지 가졌어. 예의까지 갖췄어. 아니 선배인 내가 봐도 뿌듯하고 예쁜데 모두가 기원해주잖아. 어? 잘 되라고. 넌 잘 될 거야. 너는 암 잘 되고 말고. 너무 멋있는 친구잖아. 응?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오늘도 예쁘게 하고 가서요. 고객님들 예쁘게 해드릴 거고요. 최선을 다해서 나는 불편하지만 힘들겠지만 더 예쁘게 하는 방법, 더 고객님한테 좋은 방법 찾아드릴 거예요. 일단 제가 예뻐야 되고 자신감이 넘쳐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와 하지 않는 상품은 권하지 않습니다. 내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와, 고객님이 와, 고객님이 요거 했을 때 좋은 것만.
응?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거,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거 아니면 별로 매력 없어요. 여러분한테도 그걸 꼭 얘기하고 싶었어요. 특히 인사 부분. 저 지금도 선우 원장님이나 저나 음식점을 가든 택시를 타든 하당 어디를 딴 데를 가더라도요. 꼭 인사하고 들어가거든요. 거긴 손님들이 놀래요. 근데 거기가 처음 간 데도 그래요. 자주 간 데는 더군다나 더 반갑게 인사하고요. 선우 환자한테 내가 배운 건 그거예요. 인사했죠. 근데 이렇게 세게 안 했었죠. 근데 지금은 다 쳐다보게끔 그 정도로 자신 있게 인사해요. 그게 선호의 시너지 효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선호 원장은 누가 봐도 저보다 더 기억을 많이 하세요. 고객님들, 그 업주들이. 응? 저도 쎄가지고 기억을 잘하는데 화장을 맨날 바꾸니까 몰라요. 저를 잘 기억 못했다가 우리 선호 원장을 보면서 기억하더라고요. 애석하게도 더 노력할게요. <laughs> 그래서 오늘 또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했네요. 잔소리가 아니라 저는 교육인데 모르겠습니다. 좋은 쪽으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고요. 더 예쁘게 입으려고 노력하고 더 멋있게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더 좋은 거 소개하려고 노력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정말 인기 있는 디자이너. 제가 20몇 년 했지만 나이가 44살이지만 현직 어떤 선생님보다 떨어지지 않거든요. 저희 선우 원장님은 저하고 같은 라인을 쓰지만 진짜 손님 우리 버글버글해요. 그 이유예요. 그 이유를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그걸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저는 성공하고 누군가가 성공하면 남는 성공하지 못한다? 에이, 그건 패배자 생각이죠. 자, 오늘은 제가 요렇게 입을 거예요. 요렇게 입어서 느끼셨나 모르겠어요. 제가 김세혜 작가님 만나고 나서 옷 스타일을 조금씩 바꿉니다. 올 포인트였다면 지금은 포인트를 하나로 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뀌어가고 있어요. 고급스럽게, 멋있게. 그냥 화려한 것만 아니라 정말 유니크한 것만을 찾는 게 아니라 감각적으로 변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내일은 책 얘기도 좀 해드릴게요. 그거 너무 좋았거든요. 그 책 얘기도 좀 해드리고 그럴게요. 안녕하세요. 다음에 또 봐요. 그리고 우리 성장해요. 멋있어집시다. 근사하게 살아요. 안녕. 내일 봐요.
다 했어?
네.